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와, 해가 가려지면 시원한데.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안녕하세요. 다시. 안녕하세요, 양성훈입니다. 자, 오늘 VISION V-LOG 두 번째 편으로 찾아뵙게 됐는데, 네, 오늘도 맥도날드 들렸습니다. 맥도날드 낚시 갈 때마다 주변 지인분들께서 맥도날드 들렸다고 인증을 되게 많이 해주시던데 아침에 맥도날드 들려야 됩니다. 커피. 일단 오늘은 당진에 나왔고요. 오늘은 잠시만요. 짠. 오늘은 자, 메가배스사에서 곧 출시될 SuWITCH joint bait, 이렇게 지금 두 단계로 립 각도가 조절돼서 수심층별로 다양하게 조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joint bait 샘플을 테스트해 볼 예정입니다. Hard bait, joint bait이기 때문에 카본 라인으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엑스레드 타입 NS 18파운드. 지금 rod가 extra heavy이기 때문에 16파운드보다는 18파운드로 조금 한 파운드씩 올려서 세팅을 할 거고요. 근데 20파운드를 써봤는데 20파운드는 살짝 두꺼운 감이 있어요. 1온스에서 2온스 사이 그 정도 루어들은 사용할 때 라인이 좀 많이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18파운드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작은 팁을 하나 드리자면 rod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신 다음에 릴에 라인을 묶죠. 그러고 엄지와 중지로 이렇게 라인 보면 이 가운데 구멍이 있잖아요. 구멍에 살살 잡습니다. 세게 잡으면 뜨거워요. 그리고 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라인은 100% 꽉 채워서 감는 것보다 한 85%에서 90% 정도만 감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일단은 라인이 너무 많으면 스풀도 무거워지고 처음에 새 라인을 감았을 때 부풀어 오르는 현상 때문에 라인 트러블이 조금 많이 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90% 정도 감습니다. 처음 사용하는 물에 담가지지도 않은 샘플인데 오늘 좀 기대가 됩니다. SuWITCH.
일단은 날이 더우니까 옷을 좀 갈아입고 빨리 내려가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자, 그리고 지금 여기는 제가 옛날부터 잘 다니던 곳인데 2020년부터 이 오도교 다리 위쪽으로, 상류 쪽으로는 낚시가 금지랍니다. 그래서 로컬 분들이랑 뭐 이렇게 지도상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여기가 종점이라고 돼 있고, 이 하류 쪽 오도교 다리 밑으로는 낚시가 가능한 걸로 다리 아래쪽으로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베이트 피시도 많고, 오, 액션이 좋은데. 오호, 처음 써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발 앞에서 액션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떤 액션으로 연출이 가능한지를 체크를 하고 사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그러고 있고. 오, 나이스. 이렇게 립 각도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topwater 거의 수면에서 이렇게 오고, 빨리 감아야 살짝 들어가는 정도? 천천히 감으면 그냥 수면에서 옵니다. 그리고 립 각도를 앞으로 딸깍하면 한 1m 정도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아주 좋은데 일단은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립을 뒤쪽으로 밀어도 조금 속도가 나면은 가라앉네요.
잡았다. 잡았습니다. 오, 첫 고기 사이즈 좋은데? Nice. Switch fish. 바로 나온다고? <laughs> 대박. 아, 사이즈 그렇게 좋진 않아도 nice한데요? 이야, 막 큰 사이즈는 아니어도 오씨, 좋아요. 짠! 스위치의 첫 고기 나왔습니다. 기분 좋은데? 아, 스위치 그냥 단순 retrieve에 그냥 팍 하고 가져갔는데, 근데 사이즈가 여기 지금 bait fish 살치 사이즈랑 거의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한 수면에서 한 20, 30cm 정도 잠영해서 그냥 단순히 중속 retrieve 하니까 이렇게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Nice switch fish. Good! 네, 저 흐름 죽는 구간에 feeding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살치가 계속 있는 것 같아서 저쪽으로 다시 비거리도 좋고, 자, 다시 유속에 타고 있는 배스들이라 그런지 힘이 진짜 좋아요. 큰 사이즈가 있을 것 같은데. 우와, 대박. 밖에서 안으로 몰아서 사냥하네. 와, 진짜 덥다. 네, 지금 34도 5도 정도 찍힙니다. 일단은 밥 먹고 카메라가 계속 뻥나서 지금 촬영을 못하는 상황이었다가 지금 다시 나와 봤습니다. 그래도 아직 덥습니다. 일단 최대한 조금 유속이 있는 흐르는 구간을 위주로 찾아다닐 거고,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유속이 있어서 유속에 태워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탁탁 탁 탁 탁 탁 워킹도도 액션 나오고 darting 액션도 나오고, 이렇게 립 각도를 조절해서 수심층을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고, 단순 retrieve로 뭐가 되고 로드 워크로 액션 줘도 되고, 되게 재밌는 루어입니다. 우와! 고기다! Nice! Nice nice nice. 아! 까비. 네, 좋았는데. 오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유속에 타고 있네. 까비. 아씨. 일단 흐름이 있어서 뭐 로드 워크나 액션을 따로 줄 필요가 없이 그냥 던지고 감는 거에만, 던지고 감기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아깝다. 그럼 오늘은 루어랑 친해지는 시간. 좀 더 깊게 넣어볼까?
네, 오늘 테스트 마무리 하겠습니다. 재밌고 매력 있는 루어 같아요. 일단 SuWITCH, 이렇게 립 각도가 조절이 가능한 게 진짜 매력 포인트고, 이 립이 보면 은근히 크거든요, 부피가. 그래서 여기 바늘을 가드 역할을 좀 잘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밑걸림이 생각보다 없었고, 저도 뭐 돌에 바늘이 박히거나 수초에다가 캐스팅을 잘못한 경우들이 몇 번 있었는데, 뭐 루어 회수가 생각보다 잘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살아 돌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테스트로 하나 있었기 때문에 좀 아껴서 잘 쓰도록 할 거고요. 요거 충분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SuWITCH 아주 재밌는 루어. 네, 요거는 일단 8월 중순 정도에 한국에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 일단 오늘 루어 테스트 겸 해서 나와봤는데 좀 열심히 해봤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거의 한 가지 루어로만 낚시를 했고, 일단은 뭐 조과가 어찌됐건 일단 루어와 친해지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루어에 대한 파악이나 사용법에 대한 거를 많이 익혔고, 다음번에 좀 SuWITCH로 더 재밌게 낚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자.